초등 필독서 리뷰 시작합니다. 전천당, 아싸 선생님, 긴긴밤, 안내견 탄실이 등 크레용하우스 세트 도서들을 소개합니다. 아이들을 위한 유익한 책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새로운 즐거움을 만날 시간. 이상한 과자 가게 전천당, 마네키네코 도감으로 신비로운 이야기를 경험해보세요. 길벗스쿨에서 출간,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특별한 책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초등 5에서 6학년을 위한 2020 크레용하우스 필독서 세트. 아이들의 독서력을 키워줄 어린이 문학 필독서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세요. 3위입니다. 초록개구리 그림책, 아싸 선생님이 사라졌다 를 만나보세요. 신나는 이야기와 함께 즐거운 상상을 펼쳐보세요. 지금 10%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주세요. 2위입니다. 어린이 문학 베스트셀러 긴긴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문학동네에서 출간한 루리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11,250원에 구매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안내견 탄실이 개정판, 오늘 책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어린이 문학의 감동을 10% 할인된 11,700원에 경험하세요. 아이들의 마음을 풍요롭게 채워줄